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화이팅! 오늘의 러닝화는 아식스의 젤카야노 삼십일 러닝화입니다. 아, 요새는 출시되자마자 항상 품절되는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나한테 필요할까? 나서 사기보다는 어? 금방 품절되겠다, 일단 사보자, 요런 마인드로 접근하는 게 많아서 러닝화가 새로 딱 출시된다고 하면 일단 사보고 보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매번 느끼는 거지만 러닝화는 보조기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마라톤 대회 나가면 저는 이렇게 뛰고 있고 저를 추월하시는 분들 보면 신발이 정말 다양하거든요. 카본화가 아니고 어 그냥 일반 나이키 러닝화 이신 분들도 계시고, 안정화를 신고 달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가지 신발을 신고 달리시는데, 아, 역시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않는다, 이 말이 느껴지는 대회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러닝화에 의존하는 것보단 내 하체 근육과 내 리듬, 내 템포 이런 거를 맞추되 러닝화는 내가 조금 더 달릴 수 있게끔 해주는 보조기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젤카야노 삼백 사이즈의 무게를 쟀는데요. 무려 이백칠십 사이즈 기준 삼백오 그램이었는데 삼백 사이즈는 삼백칠십오 그램. 와, 무려 칠십 그램이 더 나가는 그런 신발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궁금하다 싶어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신발들을 무게를 다 재봤거든요. 잠깐 신발 무게 비교하는 거 보고 오시죠. 뿅! 젤카야노 삼십일부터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건 삼백오 그램인데 지금 삼백 사이즈는 삼백칠십팔 그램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러닝화는 에스씨 트레이너 브이투입니다. 공식 홈페이지 무게는 이백육십이 그램으로 표기되어 있는데요. 삼백 사이즈 그램은 삼백십오 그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러닝화는 서코니 스피드 포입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이백삼십삼 그램을 표기되고 있는데요. 삼백 사이즈는 이백팔십일 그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 신발은 온클라우드서퍼 제품이고요. 공식 홈페이지에는 이백사십오 그램으로 표기가 되어 있지만 삼백 사이즈는 이백칠십구 그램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이상 삼백 사이즈의 무게 측정이었습니다. 저희가 헤비 러너만큼 제 신발들도 헤비급을 유지하고 있네요. 젤카야노는 아, 약간 안정성 있게 달리기 하기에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쿠션이 전체적으로 분배가 돼 있어서 달리기 하기 너무 좋고, 특히 부상이랑 내전 이런 게 조금 걱정되시는 분들은 구매하셔서 천천히 조깅부터 하시기에는 안성맞춤인 신발이라고 생각해요. 전작에 비해 열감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제가 갖고 있는 러닝화 중에는 이 친구가 열감 탑입니다. 대신 이 친구는 겨울에 신으면 킹왕짱 러닝화 같아요. 몸이 잘 안 풀린 상태에서 부상 방지도 되고, 그리고 추울 때 열감도 느껴지니까 겨울에 신으면 킹왕짱 러닝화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러닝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공식 홈페이지에 나온 신발 그램수와 삼백 사이즈의 신발 그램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가 궁금해서 살짝 영상을 찍어 봤고요. 그냥 순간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